앞을 보시면 작은 나무같이 생긴 식물이 보이시나요? 이 식물의 이름은 찔레 장미입니다. 저번에 제가 장미꽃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찔레 장미가 너무 이쁘게 식재를 해놓으셔가지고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 앞에 있는 이 설란을 치우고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되게 조그마네요. 제 손이랑 비교해보면 조그만한데 이렇게 나무처럼 심겨져 있는 게 신기하지 않나요? 장미는 꽃의 여왕이라고 불리기도 하죠. 이 찔레 장미는 장미꽃 종류 중에 거의 가장 작은 꽃입니다. 장미는 장미 속에 관목을 통틀어 이르는 말이고요. 크기는 지름 2에서 3cm의 작은 꽃부터 10cm의 큰 꽃까지 크기와 화형, 화색이 아주 다양해요. 앞서 말씀드린 지름 2에서 3cm 정도의 꽃이 피는 장미가 바로 이 찔레 장미입니다. 장미는 꽃의 향도 몰약향, 과일향, 아몬드향 아주 다양하다고 해요. 찔레 장미는 실내에서는 벌레가 잘 생기기 때문에 환기가 잘 되는 베란다 혹은 야외에서 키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찔레 장미는 물을 좋아하는 식물이에요. 하지만 계절에 따라 물 주는 주기를 달리 해주셔야 합니다. 찔레 장미가 빠르게 성장하는 가을에서 봄에는 보통 주에 2번에서 3번 정도 겉흙이 마르면 물을 충분히 주시면 돼요. 이쪽에도 또 찔레 장미가 하나 더 있거든요. 네, 여기는 조금 더 큰 찔레 장미입니다. 물마름 확인이 힘드시다면 손가락 혹은 마른 나무로 흙을 찔러보세요. 흙이 묻어나오지 않으면 그때 물을 주시면 됩니다. 무더운 여름철과 성장이 느려지는 겨울철에는 물 주는 주기를 늘리셔도 돼요. 물을 너무 자주 주거나 화분에 물이 많이 고여있는 경우 과습으로 인해 뿌리가 썩을 수 있으니 물을 주고 난 뒤에는 통풍과 물빠짐에 신경을 꼭 써주셔야 됩니다.
찔레 장미는 햇빛을 좋아하는 식물이에요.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두고 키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햇빛을 좋아하지만 무더운 여름철 강한 직사광선은 잎과 꽃이 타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는 서늘한 반양지로 옮겨서 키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5시간 정도 빛을 쏘아 주어야 꽃도 잘 피고 잘 자란다고 해요. 찔레 장미는 포근한 온도에서 잘 자라는 꽃이에요. 적정 생육 온도는 16도에서 26도입니다. 따뜻하고 포근한 온도에서 빠르게 성장하지만 온도가 낮아질수록 성장이 느려지는 편입니다. 찔레 장미는 추위에도 꽤 강한 편이에요. 겨울철 최저 영하 10도까지 노지월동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영하 10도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 냉해를 입을 수 있으니 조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추운 겨울철에는 실내에 따뜻한 곳 또는 잘 보온을 해서 찬 바람을 막아주시는 것이 좋고요. 찔레 장미는 과습에 취약하기 때문에 배수가 잘 되는 토양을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상토는 전체 흙의 70% 정도면 충분하고요. 시중에 판매하는 상토는 코코피트나 피트모스를 베이스로 펄라이트 등이 포함되어서 배수가 잘 되는 편이지만 나머지 30% 정도는 입자가 큰 흙으로 채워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입자가 큰 흙으로는 피트모스, 코코피트, 녹소토, 마사토 등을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찔레 장미는 통풍이 잘 되지 않으면 흰 가루병이 생길 수 있으니 베란다 혹은 야외에서 키우실 경우에는 진딧물, 응애, 솜깍지가 생길 수 있습니다. 사전에 미리 예방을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정말 장미치고 꽃이 작지 않나요? 꽃이 작은데 보면은 나무 같잖아요. 나무 같은데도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화분에다가 이게 그다지 크지 않은 화분인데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쪽으로 오면은 또 다른 찔레 장미가 있는데 여기가 꽃이 더 아름답게 핀 것 같아요.
저번에 제가 장미들에 대해 한번 쭉 알려드렸는데 그때 그 장미들이 잘 있는지 한번 보고 와볼까요? 옥상 야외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 아까 자동차 빵빵대는 소리나 이런저런 소리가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그런 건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게 참 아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노란 장미. 장미의 계절은 거의 같다고 봐야 될 정도로 지금 꽃이 많이 떨어졌어요. 노란 장미는 그래도 이렇게 이쁘게 피어 있긴 하지만 다른 작은 장미들은 거의 져 들어가고 있습니다. 장미는 정말 종류가 많죠. 원래 제가 장미꽃의 꽃말에 대해서 찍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어요. 지난 영상에 말씀을 드렸듯이 장미꽃은 꽃의 색깔이나 꽃이 몇 송이냐에 따라서 꽃말이 달라지기 때문에 꽃을 소개하는 영상에서는 쉽게 찍기가 힘들 것 같아서 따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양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찔레장미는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베란다에다가 작은 나무를 하나 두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두게, 여기 위에 지금 세척 마사로 마무리를 하고 이 주변에 이런저런 아이템을 하나씩 올려가지고 꾸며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럼 진짜 나무 밑에 언덕 느낌이 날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있는 아이는 너무 많이 커서 이 아이도 저렇게 크고 좀 옆으로 넓은 화분에 분갈이를 해서 주변을 꾸며주면은 더 보기 좋고 아름다울 것 같거든요. 꽃의 여왕이라고도 불리는 장미 중에 가장 작은 찔레 장미였고요. 이쁘잖아요. 장미 같은 경우는 그렇게 예민하지 않아서 키우기도 어렵지 않은 편이고, 실내에서만 키우셔야 된다면은 그렇게 추천을 하진 못하겠지만 야외 정원이 있으시거나 야외 정원이 있으실 경우에는 노지월동도 가능하니 참 키우기 좋은 식물 중 하나이고, 베란다가 있어도 어렵지 않게 키우실 수 있으니 다른 장미들이나 아니면 장미 중에 이렇게 제일 작은 찔레 장미 하나씩 키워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